자, 함수. 자, 이 차 형태로 주어졌다, 그지? 이 차 함수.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 이 차라는 말을 하지 않았다. 그냥 함수야. 이 문제의 함정이겠지. 함수 이 차 형태 그래프가 이 직선보다 항상 위쪽에 존재하도록 하는 정수 K 최대값 최소값. 그럼 그래프상으로 본다면 얘를 이 차로 볼게요. 일단 이 차 포물선으로 본다면 이 차 이 포물선이 이 직선보다 이런 식으로 항상 위에 존재해야 된다는 거야. 그럼 그림이 그렇다면 식은 어떨까? 위에 존재한다는 이 얘기가 이 값이 반드시 이 직선값보다는 반드시 크다라는 거야. 위쪽이라는 말이. 그지? 만약 아래쪽이면 작다라고 하면 된다. 이게 크다라고 했으니까 이 이 차 부등식을 푸는데, 자, 이항 좀 시킬게요. 자, 이 케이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 이 플러스 케이엑스 맞지? 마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크다라는 요 형태가 될 거야. 자, 그러면 얘가 이제 일단 이 차 부등식이잖아. 그래서 이 차 부등식으로 생각을 해. 자, 즉 뭐냐? K 플러스 이가 영이 아닌데, 영이 아니야. 즉 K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야. 자, 그렇다면 얘가 항상 영보다 크기 위해서는 아래 볼록이면서 이번엔 붕 떠야 될 거야. 등호 없으니까 이렇게 접하면 안 된다. 자, 그래서 조건이 뭐야? 최고차 앞에 얘가 영보다 커야 아래 볼록이 되겠지. 자, 그 다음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되겠지. 여기 등호 없기 때문에 등호 쓰면 안 된다. 자, K는 마이보다 크다. 판별식 쓰자. 자, 짝수 공식 쓸게요. B-가 요 값이니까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전개할게. 사, 사 케이, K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팔 영보다 작다. 사 케이는 사라지고 얼마 남아? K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작다지. 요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니까 바로 해법을 할 수 있겠죠. 요 해를 찾을 수가 있을 거야. 그러면 얘와 얘의 공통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해서 요, 요, 요 범위니까 얘 공통범위가 요거 되지. 다시 나타내 줄게. 마이너스 이보다 크대. 근데 마이너스 이보다 크면서 이 사이에 공통범위는 그대로 얘가 답이 되더라. 자, 그래놓고 보통 여기에서 함정에 빠져버리게 되면 그냥 그대로 여기서 이것만 답을 해주면 큰일 난다는 거야. 왜? 여기서 만약에 여기 이 차, 이 차라는 말을 해줬다면 얘가 답이야. 왜? 얘가 영 되면 안 되니까. 근데 여기서는 이 차라는 말을 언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얘가 영이 될 수도 있죠. 즉 k가 마이너스 이가 돼버리면 어떤 상황이에요? 빵, 빵, 사가 반드시 영보다 크지. 양수가 되잖아. 그럼 결국 답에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달라는 거야. 이렇게 집어넣어 달라는 거야. 요거 하나의 부등호, 등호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지. 이 문제의 함정인 거야. 조심해야 돼. 자, 그렇다면 정수 k의 최대값은 이보다 적어야 되니까 최대값은 일이 될 거고 최소값은 요 마이너스 이가 등호 두면 들어가지? 마이너스 이가 최소값일 거야. 얘네들을 합해 주니까 답은 마이너스 일 값이 정답이 되더라. 자, 다시 얘기하지만 이 차 부등식 그래프가 항상 위에 있다. 크다. 다 이항시켜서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영보다 크기 위해서는 아래 볼록이면서 만나지 않아야 돼. 최고차 양수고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돼. 공통범위 잡았어. 그 다음 얘가 이 차가 아닌 상황, 얘가 영이 되는 상황도 반드시 생각해 보라는 거야. 다 구해놓고 틀리지 말고 조심해라. 복습하고 이상.